자, 여러분들 드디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확률을 오늘 해볼 거예요. 확률 정말 쉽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딱 문제를 보자마자 6개 중 뭔지만 딱 알면 식이 바로 튀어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딱 요겁니다. 경우의 수 확률은요, 크게는 이제 세 가지로 나뉩니다. 나열하느냐, 그러니까 주어진 걸 모두 쓰느냐, 8개 줬으면 8개 다 쓰느냐, 아니면 선택하느냐, 8개 중에서 뭐 3개 선택, 4개 선택, 뭐 이런 거냐, 아니면은 여러 가지 개수를 다 하는 거냐, 뭐 한 개일 경우, 두 개일 경우, 세 개일 경우, 네 개일 경우, 뭐 이런 거 여러 개를 갖다가 숫자를 조합하는 그룹 조합 문제냐, 요거 세 가지로 나뉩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 써서 줄 세우기의 경우에는 식이 쉽습니다. 그냥 factorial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선택을 해야 돼요. 몇 개 중에 몇 개를 선택해야 되는 경우에 여기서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순서가 중요한지 아닌지. 만약에 배스킨라빈스에서 여러분들 아이스크림을 골라요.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이제 파인트 같은 경우에는 3개를 고르잖아요. 순서가 중요합니까? 안 중요하죠. 그냥 3개만 고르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순서가 무관한 경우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로 만든다. 만약에 10개의 숫자를 가지고 비밀번호를 만든다. 이거는 1, 3, 2하고 1, 2, 3하고는 다른 거잖아요. 이럴 때는 이 나열 순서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순서가 중요한지 아닌지를 보고, 그 다음 확인할 게 뭐냐면 중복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중복이 된다는 건, 그러니까 만약에 줄을 세우는데 그러니까 비밀번호인데 한 번호를 여러 번 쓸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중복이 되는 거죠. 맞죠? 근데 한 번호를 한 번씩만 써야 된다. 그럼 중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복이 안 되면 순열이고요. 중복이 되면은 중복 순열입니다. 요거 이제 계산하는 방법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순서가 무관해요. 순서 상관없어요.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고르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뭐 몇 개 중 몇 개만 고르는 거죠, 그냥. 그럴 때 여기도 중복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중요합니다. 만약에 중복이 허용이 된다. 중복이 허용이 되면은 중복이 O일 경우에는 중복 조합이 되는 거고요. 중복이 허용이 안 된다. 하나씩만 고를 수 있다. 그러면은 중복이 허용이 안 되는 거죠. 그럴 때는 조합입니다. 그럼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을 고르는 건 한 가지만 두 번 고를 수 있잖아요. 그럼 이건 중복 조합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배스킨라빈스가 바뀌어가지고 한 가지 맛을 한 번씩밖에 못 쓰십니다. 못 선택하십니다. 이러면 그냥 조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서로 다른 그룹 수의 조합이다. 그러니까 5명 있는데 1명, 2명, 3명, 4명, 5명 이거 다 조합하면 몇 개냐? 요런 문제예요. 요런 문제. 그래서 요런 문제일 때는 부분집합입니다. 자, 요 개념 이해하시고요. 이제 식 들어갑니다.
만약에 그냥 전부 다 써서 주어진 걸 전부 다 써가지고 그냥 나열하는 경우다. 줄 세우기다. 그럼 factorial입니다. N factorial. 그러니까 n factorial은 n에서 1까지 쭉 곱하는 거죠. 그래서 5명을 줄을 세운다. 5명 다 쓰는 거죠. 다 쓰는 거. 선택이 아닙니다. 그러면 그냥 5팩이에요. 5팩. 5 factorial. 5부터 그냥 1까지 쭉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4팩 하면 24고 5팩 하면은 120이고 그 다음 6팩 하면 720이죠. 이 정도 숫자는 그냥 외워버리시면 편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줄 세우기입니다. 그 선택입니다. 만약에 5명 중에서 3명을 갖다가 줄을 세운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선택을 해서 줄을 세운다 생각해 볼게요. 그럼 줄을 세우는 거니까 1등, 2등, 3등이 이제 있다. 그러면은 순서가 중요하죠. 예를 들어서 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5명 중에서 3명을 뽑아가지고 1, 2, 3등 수상을 하려고 해요. 그럼 이때는 순서가 중요하죠. 첫 번째 뽑힌 애가 1등, 두 번째 뽑힌 애가 2등, 세 번째 뽑힌 애가 3등이 되겠죠. 그래서 순서가 중요해요. 근데 사람이니까 얘가 1등도 하고 2등도 하고 3등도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복은 허용이 안 됩니다. 요럴 때, 자, 다시 한 번 더 선택이고요. 몇 개 중에 몇 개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순서가 상관이 있고 마지막으로 중복을 허용하지 않을 때 P로 풉니다. NPR이에요. 자, 요건 식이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4명 중에서 2명을 뽑아가지고 2명을 뽑아가지고 1, 2등을 준다. 뭐 요럴 때 4P2 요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그냥 대입해서 풀면 돼요. 요식 하나만 외우면 되죠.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중복해서 선택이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순서는 중요합니다. 1, 2, 3, 3개 가지고 비밀번호를 만들어요. 근데 세 자리입니다. 근데 1, 2, 3을 여러 번 쓸 수 있대요. 그러면 자, 세 가지 숫자 중에서 세 번을 선택하는 거잖아요. 이것도 선택이에요. 이것도 선택입니다. 선택이고 이걸 그냥 줄 세우는 게 아니죠. 1, 2, 3을. 선택이고 그 다음에 이 숫자를 갖다가 여러 번 쓸 수 있다. 그럼 중복이 되는 거죠. 선택의 중복이고 비밀번호니까 순서는 상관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중복 순열이죠. 그러니까 3개 중에서 3개 선택한다. 3의 3승입니다. n의 r승이에요. n의 r승. 이렇게 되는 겁니다. 좀 이따 문제 보여드리면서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지금은 그냥 후룩 넘어가세요. 자, 그 다음에 조합은요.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순열에서 P에서 여기에 R 팩토리얼만 붙는 겁니다. 식이 요것만 달라요. 요것만. 요것만 다릅니다. 그래서 4개의 맛 아이스크림이 있는데 그 중에서 2개를 골라서 세트 구성을 한다. 그럼 순서 상관없죠. 대신에 한 개당 하나씩만, 한 번씩만 골라야 된다. 그러면 순서는 상관있고 중복은 안 되잖아요. 순서는 상관없고 맞죠? 중복은 안 되죠. 그러면 이때는 C입니다. C. 자, 제가 P라고 했는데 P 아니에요. P 아니에요. C입니다. C. C예요.
자, C일 때는 식이 이렇게 됩니다. C일 때는 식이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계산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개 중 2개를 고르는데 순서는 상관이 없죠. 아이스크림 4개 중 2개를 고르는데 그 중에서 이제 중복이 돼요. 한 가지 아이스크림을 여러 번 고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중복 조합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H로 표현을 하는데 H는 C로 변환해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만약에 3개 중 2개를 중복해서 조합할 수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C로 변환해서 풀면 되는 거죠. 결국 여러분들이 외워야 될 식은 P하고 C입니다. P하고 C 정도의 식만 외우시면 돼요. 어렵지도 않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서로 다른 여러 가지 개수 있잖아요. 개수 조합하는 거. 5명이 있는데 1명 조합, 2명 조합, 3명 조합, 4명 조합, 5명의 조합 총 개수가 몇 개냐 요거 하는 건데 그거는 그냥 2의 n승 하시면 됩니다. 그럼 5명을 갖다가 조합할 수 있는 거 2의 5승이겠죠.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그 빵명이 조합되는 경우는 없잖아요. 이게 부분집합의 개수는 공집합까지 포함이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문제에서 5명을 그 조합해가지고 뭐 2명 또는 3명 또는 4명 또는 이렇게 해가지고 명수를 다르게 해서 사진을 찍으려고 한다. 근데 안 찍는 경우는 없다. 빵명이 찍는 경우는 없다. 이러면 2의 n승에다가 마이너스 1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5명이 1명, 2명, 3명, 4명, 5명으로 조합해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2의 5승 마이너스 1입니다. 이 공집합 부분을 빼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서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이제부터 문제로 알려드릴게요. 자, 보세요. 여기서 5종류 음료가 있답니다. A, B, C, D, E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5종류의 음료를 만드는 순서를 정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5개를 다 나열을 하는 거예요. 그냥 줄 세우는 거예요. 순서만 정하는 거죠. 그럼 뭡니까? 이거는 그냥 나열이 되겠죠. 그러니까 5팩입니다. 5팩. 5팩을 아까 외우면 좋다고 했죠? 120입니다. 이해가시죠? 그리고 이건 중복은 없는 거잖아요. 한 메뉴를 뭐 두 번 만들고 이런 건 아니죠. 5개 그냥 줄 세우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0종류의 옷을 판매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3벌을 골라서 순서대로 착용하려고 한답니다. 그럼 선택이죠. 선택이면 조합 아니면 순열이잖아요. 그러면 요때 순서가 중요한지 안 중요한지 따져야 되는데 착용 순서가 다르면 다른 경우로 간주한대요. 그럼 순서가 중요하죠. 그러면 순열 아니면 중복 순열이에요. 맞죠? 근데 중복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중요하죠. 자, 이거는 중복이 아니죠. 한 옷을 두 번 입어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골라서 순서대로 착용하는 거니까 같은 옷을 두 번 선택할 수 없다고 하잖아요. 그럼 중복이 안 됩니다. 그러면 뭡니까? 아까 우리가 P라 그랬죠? 그래서 NPR을 하면 되는 거죠. 10개 중에서 3개. 그래서 식 써서 이렇게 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선택이고 순서는 중요한데 중복은 안 되는 경우 순열이죠. 그 다음 3번입니다. 네 가지 음료를 판매를 한대요. 자, 근데 그 중에서 3명이 주문을 한답니다.
3명이 각각 음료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개인가? 같은 음료를 주문할 수 있다. 일단 이거 선택이죠. 나열 아닙니다. 선택이고요. 순서 중요해요. 자, 순서가 왜 중요하느냐? 3명이잖아요. 한 명이 3개를 선택하면 이건 중요하지 않은데 3명이 선택하는 거니까 이게 A가 있고 B가 있고 C라는 사람이 있으면은 처음에 초코 선택하고 그린 티 선택하고 그 다음에 라떼 선택하는 거랑 라떼 선택하고 그린 티 선택하고 초코 선택하는 거랑 한 명이 선택하는 거면 이게 두 개가 같은 경우의 수인데 이게 세 명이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순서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순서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중복되죠. 같은 음료수 주문할 수 있으니까. 그럼 뭡니까? 이건 중복순열입니다. 그러니까 네 가지를 갖다가 세 번 선택한다. 4의 3승이 되겠죠. 바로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8명의 회원 중 3명을 선발한답니다. 축제팀을 구성하려고 해요. 그럼 이건 선택이죠. 근데 3명이 뭐 1등, 2등, 3등 이런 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이거는 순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먼저 뽑히든. 그리고 사람이잖아요. 이건 중복이 안 됩니다. 한 명 2인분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럼 중복은 안 돼요. 그럼 이거는 뭐다? 조합이다. C로 푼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식 그냥 C식만 외우고 있으면 그냥 되죠. 맞죠? 그래서 뭐 P하고 C하고 뭐 이걸 갖다가 뭐 조합이다, factorial 뭐 하는 데서는 그냥 간단하게 CP로 하겠습니다. CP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자, 6가지 음료가 있어요. 손님이 같은 음료를 중복할 수 있답니다. 중복 일단이죠. 중복되고 4잔 주문합니다. 그럼 선택이죠. 근데 4잔 주문했을 때 순서가 안 중요하죠? 이거는 아무거나 4잔 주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택을 하는 거고 순서는 중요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중복이 허용이 됩니다. 그럼 이럴 때 중복조합이라고 했죠. 그럼 이건 H를 쓰는 거고 원래 6개 중에서 4개를 중복을 허용해서 선택하는 경우인데 이렇게 C로 변환해서 풀면 되겠죠. 자, 마지막 여섯 번째. 6가지 종류를 판매하고 있는데 고객이 적어도 1개 이상의 디저트를 선택할 때 경우의 수. 그러니까 1개 선택해도 되고 2개 선택해도 되고 3개 선택해도 되고 4개 선택해도 되고 5개도 선택해도 되고 6개 선택해도 되는 겁니다. 이게 뭐라고 했죠? 부분 집합이라고 했어요. 그냥 2의 6승이죠. 근데 2의 6승 마이너스 1이라고 했죠. 공집합을 빼줘야 되잖아요. 적어도 1개 이상이니까 빵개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빵개의 경우의 수 1개를 빼주면은 2의 6승 마이너스 1, 63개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자, 확률 문제를 봤어요. 대다수가 요거에 속합니다. 이거에 속하지 않는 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요거 예외인 게 있어요. 요거 예외인 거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고 대부분 요 안에 속해요. 그래서 딱 봤을 때, 야, 이게 전부 다 쓰는 건가? 선택인가? 아니면 개수가 다른 걸 다 고려하는 건가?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딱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다 쓰는 거네? 중복이 허용되지 않고 다 쓰는 거네? 그냥 줄 세우는 거네? 그럼 factorial. 이해가시죠? 몇 개 중 몇 개를 선택하는 거네? 그럼 다음 사고가 뭐가 돼야 돼요? 순서가 중요한가 이게? 아, 중요하네. 그럼 그 다음 뭐 생각해야 돼요? 중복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서 순서가 중요한데 중복이 허용이 안 되면 순열. 순서가 중요한데 중복이 허용이 되면 중복 순열.
이거 순서 안 중요하네? 배스킨라빈스에서 아이스크림 고르는 거하고 똑같네? 그러면 이제 뭐 생각하죠? 자, 순서가 무관한 거고 여기서 또 생각하죠. 중복이 허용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서 중복이 허용되면은 중복 조합인 거고, 중복이 허용이 안 되면 그냥 조합인 거죠. 마지막으로 아, 이거는 선택이 아니라, 선택도 아니고 나열도 아니야. 그냥 5명 중에서 1명 골라도 되고 2명 골라도 되고 3명 골라도 되고, 그러니까 다른 개수들의 조합이야. 아, 이건 무조건 부분집합이구나. 근데 이게 2의 n승인데 2의 n승에서 공집합 하나도 안 고르는 경우를 갖다 마이너스 1 해줘야 되는구나. 그러면 보세요. 요 문제에서 마지막 요 문제에서 하나도 안 고르는 것도 고려한다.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1 안 해줘도 되는 거예요. 2의 6승이 그냥 정답이 되는 거죠. 이해가시죠? 자, 확률 문제는 거의 이 범위 안에 듭니다. 이걸 우리가 수학 배울 때 막 한 달에 걸쳐서 여러 기간에 이걸 한 번에 배워야 되는데, 이 차이점도 알고 한 번에 배워야 되는데 막 이걸 순서대로 한 달 안에 푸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딱 놓고 보면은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세 가지 사고밖에 없습니다. 나열인가, 선택인가, 다른 개수인가? 그거 판단됐으면 순서 중요한가 아닌가? 아니면 중복되는가 안 되는가? 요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자, 요거 유형 6개를 제가 섞은 걸 복습 문제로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요걸 모두 섞인 걸 갖다 풀어보면 여러분들이 감이 잡히실 겁니다. 풀이 영상까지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복습 문제 올라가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확률, 요거 외에 다른 유형들, 어떻게 대표적으로 나오는 유형들이 뭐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푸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에 도움이 됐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